이천이십오 년 칠월 십칠일 시가총액 오천억 이상 개별 종목 데이터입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 중에서는 대부분의 종목들이 상승세를 기록했지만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외국인과 기관의 차익 매물이 쏟아지며 무려 구 퍼센트 가깝게 급락하였습니다. 코스피 지수가 영 점 일구 퍼센트 상승한 가운데 오늘 가장 큰 폭의 상승률을 기록한 종목들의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시가총액 삼조 원 이상 중대형주들 중에서는 유한양행과 펩트론이 십구에서 이십 퍼센트 가까이 급등세를 기록하였으며 에스케이바이오팜과 삼성중공업은 오 퍼센트 넘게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코스피에서 외국인은 사백억대 그리고 기관은 천육백억대 순매수를 기록한 가운데 오늘 하루 외국인 단독으로 가장 많은 순매수를 기록한 종목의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외국인은 오늘 삼성전자 한 종목을 오천억 넘게 순매수하였으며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한화오션을 비롯한 운수장비 업종도 대거 사들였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기관 단독으로 가장 많은 순매수를 기록한 종목들의 순서입니다. 이번엔 외국인과 기관의 합계 수급이 가장 많이 유입된 종목들의 순서입니다. 오늘은 삼성전자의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대량으로 몰렸으며 이외에도 운수장비 업종과 의약품 업종의 수급이 굉장히 좋은 하루였습니다. 오늘 하루 동안 외국인과 기관 합쳐서 백억 이상의 순매수가 유입된 종목은 모두 열일곱 종목이었습니다. 이번에는 오늘 하루 거래대금이 가장 많이 발생한 종목들의 순서입니다. 그리고 거래대금을 시가총액으로 나눈 거래대금 회전율이 가장 높은 종목들의 순서입니다. 오늘 거래대금 측면에서 주목할 만한 종목이 있다면 바로 유한양행과 펩트론일 것입니다. 유한양행은 오늘 거래대금 회전율 육 점 사팔 퍼센트를 기록하며 외국인과 기관의 합계 수급 역시 무려 천억 원 이상 유입되었습니다. 펩트론 역시 거래대금 회전율 삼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하며 외국인의 사백억 가까운 순매수가 유입되었기에 역시 관심있게 지켜봐야겠습니다. 이번에는 오늘 하루 동안 체결 강도가 가장 높은 종목의 순서입니다. 체결 강도는 반드시 거래대금과 수급을 함께 연계해서 살펴봐야 하는 지표인데 오늘 하루 체결 강도가 이백을 넘어서며 거래대금과 수급 삼박자가 조화를 이룬 종목으로는 한미약품이 있습니다. 이외에도 체결 강도가 이백에는 다소 미치지 못하지만 거래대금과 수급 측면에서 양호한 모습을 보여주었던 종목으로는 에스케이바이오팜을 비롯한 붉은색으로 표시한 다섯 종목을 관심있게 지켜봐야겠습니다. 이번에는 외국인과 기관의 누적 합계 수급을 알아보겠습니다. 화면에서 보다시피 삼성전자는 최근 오 거래일 기준으로 외국인과 기관의 합계 수급이 무려 일조 사천억 이상 유입된 종목입니다. 최근 들어 외국인과 기관이 강하게 매집하는 종목에 저는 매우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특히 중장기적 관점에서는 대량으로 순매도를 기록하다가 최근 들어 순매수로 전환하는 종목들에 매우 관심을 갖고 있는데 화면에서 붉은색으로 표시한 대한항공과 삼성바이오로직스, 그리고 셀트리온과 현대로템 등이 바로 그런 종목들이었습니다. 이번에는 평균 체결 강도 관점에서 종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십 거래일 동안의 평균 체결 강도가 높으면서 시가총액이 삼조 원 이상 되는 중대형주로는 케이티와 디비손해보험을 들 수 있겠습니다. 최근 십 거래일 동안 강한 매수세가 꾸준히 유입된 종목들인 이 두 종목을 관심있게 지켜봐야겠습니다. 이번에는 최근 십 거래일 동안 양봉 비율이 가장 높은 종목 알아보겠습니다. 디비손해보험과 엘아이지넥스원 그리고 알테오젠이 최근 십 거래일 동안 팔십 퍼센트 이상의 양봉 비율을 발생시킨 종목들이었습니다. 그리고 비엔케이 금융지주를 비롯한 붉은색으로 표시한 일곱 종목은 최근 십 거래일 동안 저가 상승률이 팔십 퍼센트가 넘는 종목들입니다. 저가가 상승하는 종목들은 강한 지지력이 확보되었다는 측면에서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는 종목들입니다. 이번엔 전일의 매물대를 돌파하는 고가가 상승하는 종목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비엔케이 금융지주와 엘지유플러스 그리고 에이피알은 지난 십 거래일 동안 고가 상승률이 팔십 퍼센트에 달하는 중대형주입니다. 양봉 비율과 저가 상승 비율 그리고 고가 상승 비율까지 세 가지 지표에서 공통적으로 발견하는 종목이 있다면 관심있게 지켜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에는 동일 업종 내에서 대표 종목들의 수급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은 오늘 전기전자 업종 내에서 에스케이하이닉스를 대량으로 순매도하고 삼성전자를 대량으로 순매수하였습니다. 외국인은 오늘 삼성전자를 오천억 원 순매수한 것을 비롯하여 최근 삼 거래일 동안 누적으로 삼성전자를 일조 원 이상 순매수했기에 전기전자 업종 내에서 현 시점 가장 관심있게 지켜봐야 할 종목은 삼성전자라고 생각합니다. 이외에도 오늘 하루 동안 전기전자 업종 내에서는 삼성전자 우선주와 엘지에너지솔루션에 외국인과 기관 합계 백억 이상의 순매수세가 유입되었습니다. 오늘 하루 수급적으로 가장 완벽한 모습을 보여준 업종은 바로 운수장비 업종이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합계 수급이 삼천억 이상 유입된 운수장비 업종 내에서는 방산주로 분류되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현대로템에 그리고 조선주로 분류되는 한화오션과 삼성중공업의 수급이 가장 돋보인 하루였습니다. 운수장비 업종과 더불어 오늘 가장 수급이 완벽했던 의약품 업종에서는 업종 내 시가총액 삼 위 기업인 유한양행에 무려 외국인과 기관 합계 수급 천억 원 이상이 유입되며 이십 퍼센트가 넘는 급등세를 기록하였습니다. 이외에도 대표 종목 대부분의 골고루 수급이 유입되며 의약품 업종은 오늘 하루 동안 무려 사 점 이삼 퍼센트 급등하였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수급 상황이 좋지 못한 아이티 서비스 업종에서는 오늘도 네이버의 수급은 여전히 좋지 못한 가운데 카카오는 외국인과 기관의 쌍끌이 순매수가 유입되며 이 점 오 퍼센트 상승 마감하였습니다. 화학업종 내에서는 외국인이 백오십억가량 순매수를 기록한 엘지화학을 집중해야겠으며 철강금속 업종 내에서는 외국인과 기관의 합계 수급 백억 원 이상이 유입된 포스코홀딩스를 주목해야겠습니다.
이외에도 유통업종과 운수창고업종 그리고 건설업종 등에서는 각각 대표 종목 중에서 시가총액이 가장 높은 기업인 삼성물산과 에이치엠엠 그리고 현대건설의 수급이 집중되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